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쿄 한시데이트 디제이 동경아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어렵게 초대 손님을 한 분 모셨습니다. 오늘 반갑습니다. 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동경 아빠의 딸 이보나입니다. 갑니다.
예, 우리 딸이 오늘 1차 접종이 있는 날입니다. 예, 엄마 아빠는 2차 접종까지 마쳤는데 항상 딸한테 좀 미안한 감이 있었는데 그래도 오늘 그날이 왔습니다.
네.
예, 2차 접종하기 전에 저희들은 신주쿠에 가서 오래간만에 맛있는 짜장면과 우리 딸은 뭘 먹죠? 뭘 사줬으면 좋겠습니까?
저는 그거 먹을 거예요. 그 뭐지? 해물 볶음밥.
볶음밥. 아, 예, 그것도 괜찮네요. 근데 오늘 백신 맞는 주사 맞는 건데 좀 겁나지 않아요?
겁나 겁나요.
아, 겁나 겁나요? 겁나 겁나요는 많이 겁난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네, 많이 겁난다는 얘기죠.
예. 근데 저희도 맞아봤는데 주사 맞는 건 그렇게 아프지 않아요.
네. 한순간이죠?
한순간입니다. 그 순간만 떼끔하고 끝나는 거니까 그렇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예, 지금 동경씨가 1시 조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아카사카를 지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디핵의
별과 꿈의 이야기.
별과 꿈의 이야기라는 노래를 듣고 있습니다. 아, 노래가 좋은 것 같아요. 우리 딸하고 동경 아빠하고 노래 취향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노래 취향이 네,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예, 항상 뭘 틀으면 내가 좋다라는 거는 우리 딸도 좋아했었고, 딸이 좋아했던 노래는 아빠도 많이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예. 예, 동경에는 확진자가 많이 급증되고 있는데요. 동경올림픽도 끝나고, 예, 그래도 저희들도 촬영하면서 방역 철저히 지키고요. 들어갈 때마다 열도 재고, 그렇죠? 발열 체크도 하고 또 손도 깨끗이 닦고, 다른 분들도 더 열심히 해야 되겠죠.
네, 방역 수칙.
그죠?
맞아요.
예, 여러분들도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겹고 또 지치실 텐데, 예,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방역수칙 잘 지켜가면서 보는 나름대로 또 지혜롭게 또 열심히 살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저 앞에 보는 건물은 일본 방위성, 우리 국방부 같은 데죠. 계단방. 와. 예, 우리 방위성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하늘 이쁘다.
아, 여기는 우리 딸 학교, 한국인 학교가 있는 곳이죠. 아케보노바시입니다.
학교 가고 싶다.
응? 이제 저는 간짜장, 우리 딸은 삼선 볶음밥. 해물이 많이 들어가 있지.
응.
이게 그냥 볶은 것보다 많이 맛있어. 맛있어?
응. 응.
그치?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지? 간짜장 곱빼기. 단무지 먹어.
응.
동경아빠 구독, 좋아요 팍팍! 네, 여기는 S마트입니다. S마트. 제가 좋아하는 낙지, 젓갈. 엄청 맛있죠? 여기 라면 코너죠, 라면. 저 베로니카 좋아합니다. 갔다 와.
어.
기다릴게, 여기서.
어.
네, 여러분 여기는 신주쿠 신오쿠보 코리안타운입니다. 네, 여기는 신오쿠보역 바로 앞인데요. 오늘 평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도쿄에 있는 시민들도 많이 지친 것 같아요. 그 코로나에.
혹시 내가 잘못한 게
예, 지금 동경 시간 2시 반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내가 더
예, 도쿄 날씨 오늘은 그렇게 흐리지 않고 맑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내게 돌아와줘.
예, 무덥습니다. 오늘 도쿄 날씨 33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못했던 나를 용서한다면 돌아와.
예, 신오쿠역 앞에 인파는 여전히 많습니다.
사랑하나 봐.
시작.
야, 이세탄 백화점입니다. 신주쿠입니다. 신주쿠 이세탄 백화점.
까똑. 야, 우리 차 두 대밖에 없는 것 같아.
그니까.
맞지? 아, 일본은 오봉이야스미라 해서 지금 회사들 많이 쉽니다.
700メートル四谷
연휴죠, 연휴. 에? 둘이 아니네.
에? 엄청 많네.
엄청 많네. 예, 저희는 지금 우리 딸 1차 백신 접종을 마치고,
まもなく右方向です。
치고.
예, 우리 베로니카 지금 퇴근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 베로니카를 모시러 회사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맞죠, 우리 딸?
네.
<laughs> 와, 저봐. 도쿄타워 이쁘다.
밤 되면 더 예뻐.
밤 되면 여기 되게 이쁘죠. 딱 앵글이 좋다, 그치?
およ そ400メートル先方向です。
아주 정면으로 보이죠, 도쿄타워. 와우. 보나야, 여기 도쿄타워 밑에 두부 요리집 있거든?
응? 응. 응.
여기 되게 우까이라고. 여기 엄청 맛있어.
도쿄타워 밑에?
여기 밑에 두부 요리집.
먹으러 가자.
오케이. 아니야. 자, 이 정도만.
달려가 달려가.
한번 돌아가 보자고. Yesterday day. 너가 바로 소녀였을 때에 핑계만 가득했었지. 미래에 대해 소망과 두려움이 내 안에 공존했을 때에 yeah, 그때에 난 거짓말쟁이.
내가 앞으로 갈게. 앞으로 갈게. 너 뒤로. 너 뒤로. 나 앞으로. 앞으로.
나를 매번 속이면 내 안에 원하지도 않던 헛된 바람이 어느새부턴가 생겨. 그걸 따라가다 보니 나보다 네 세상이 더 행복해했어. I apologize to myself, I'm sorry. 내가 원하는 걸 인정하지 않아서 미안해요. 난 내 무의식은.
뭐야 이거? 미소라면이야? 내가 좋아하는 비계인데.
고기 봐. 어, 이거 엄청 많다. 이거 좀 <gasps> 이렇게 많아. 오, 되게 많아, 짜슈가.
짜슈. 돼지고기. 이게 원래 이 집이 이거 짜슈로 유명한 거야.
응, 짜슈로 유명한 거야? 이거 봐.
동경아빠 구독, 좋아요 팍팍!